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콘보 개발사 씨엠엑스입니다. 오늘은 콤보의 drawboard 마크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선 현장 설정 동영상에서 도면을 올리셨다면 메인 화면에 drawboard가 있는데요. 이 메인 화면에 있는 drawboard를 클릭해 주시겠습니다. 클릭을 해주시면 이 카테고리별로 도면을 구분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검색 기능을 통해 도면의 이름 또한 검색을 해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. 도면을 검색하여 내가 원하는 도면을 찾으셨다면 도면을 클릭을 한번 해주시고 이 우측에 있는 노란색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게 되면 내가 클릭한 도면이 화면에 나오게 되고 마크업, 마크업 도면, drawboard 관리 이렇게 있는데요. 여기서 마크업을 눌러주시겠습니다. 마크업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이 하단에 있는 아이콘들을 통하여 다양한 마크업 작업을 진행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. 마크업을 예시로 먼저 작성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마크업을 진행하였는데요. 마크업을 완료하셨다면 이 좌측 상단에 있는 디스켓 모양 아이콘을 눌러서 저장을 해주시겠습니다. 저장이 완료되면 이 화면에서도 마크업한 도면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 이 노란색 화살표를 눌러서 확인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화면에서 마크업 도면을 눌러보시면 내가 지금까지 마크업을 진행했던 도면들을 날짜, 기술, 공간별로 구분을 하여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홈 화면에도 마크업 진행을 한 도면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도면 마크업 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